자, 네. <clears throat> 십구 장 일 절.
음,
십구 장 일 절 보자고.
음,
이제 여리고에 들어가, 그치?
음,
그럼 여리고, 여리고에 들어가는데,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새 여리고야.
음,
자, 헤롯, 헤롯에 의해서 여기, 여리고가 여기 있잖아.
음,
여리고가 여, 여기 있잖아.
음,
사해 거기 거의 붙어 있는 식으로 있잖아.
음,
근데 이거보다 더 남단에다가, 더 남쪽에다가 새 여리고를 건축했단 말이야.
음, 음,
음. 더 커진 거야, 여리고가.
음,
근데 여리고가 왜 여기서 중요했냐면은, 이쪽에 아람이고 뭐 이쪽 지역 다 있었어, 없었어?
음, 있었어.
어, 메데파사 저쪽으로 가면 뭐 다메섹 뭐 쭉 나와, 안 나와?
응, 나와.
다메섹이 쭉 나오고 그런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여기를 이쪽으로 예루살렘으로 오려면은 그쪽에서도 오고, 또 갈릴리 이쪽에서도 와, 안 와?
맞아.
여리고 쪽으로 와.
응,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쪽에 여기서 쭉 내려가면 애굽이 나오지.
응,
애굽에서도 오고 뭐 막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어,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하지만은 상업 거래의 요충지, 요충지이기도 했어.
응,
음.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건설한 그, 그래서 거기를 그렇게 어, 여리고를 좀 크게도 건설을 했던 거야. 음. 그러니까 다메섹, 갈릴리, 베레아, 예루살렘은 물론이고, 애굽에, 애굽에서 이렇게 오는 통상로도 된단 말이야. 그게 통상로도 됐기 때문에 어, 무역량이 엄청났어.
응, 응,
무역량이 꽤 많았다 그런 말이야. 그걸 우리가 좀 알아야 돼.
응,
음, 왜 무역량이, 무역량이 엄청나게 있다. 근데 왜 여긴 특히 뭐가, 뭐가 그렇게 많았어? 진짜 거대한 종려나무하고, 그 발삼 향나무 숲이 있었단 말이야. 무슨 나무?
발상.
발삼 향나무가 있어가지고 비옥하단 말이야, 여기가.
응, 응,
그래서 그 당시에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컸던 곳이기도 해. 인기가 되게 많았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이쪽에다가 인두세를 거두고 그 세금을 거두려면은 이쪽에다가 뭐를 둬야 돼? 그냥 세리를 둬야 돼. 세리장을 둬야 돼.
세상.
세리장을 여러, 여럿을 두어야 될 거 아니여?
응,
음. 근데 이제 여기를 그 예수가 이 여리고로 이? 가로질러 들어가 버렸다 그런 말이야. 이?
응,
여리고는 다리라는 말이지. 다리라는 뜻이야. 이? 어, 그거를 여리고를 이제 그, 그 뭐야, 어, 지나가시더라. 가로질러 갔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좀 보자면은 요단강에서부터는, 요단강이 여기 있잖아요.
음,
요단강에서부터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
음, 음,
어? 팔 킬로미터 정도가 되고, 예루살렘 쪽으로 봤을 때는 이 북동쪽으로, 북동쪽으로 이십사 킬로미터 그 정도가 돼요.
음,
음. 그 무슨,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음.
음, 그렇게 돼 있는데 그쪽으로 갔는데 무역 통상로이기도 하고 무역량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 뭐 세리장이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누구였다? 삭개오 해봐봐. 어, 삭개오, 그 중에 하나가 사, 세리장 중에 하나가 삭개오 있는데 자카이 해봐봐.
삭개오.
자카이오스 해봐. 오늘 히브리어야.
자카이오스. 음,
이 자카이오스는 순결하다 그런 말이야.
음,
순결하다를 어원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순결한 자 그런 말이야.
음,
순결한 자라는 말인데 사실은 이 세리장을 할 정도고 부자이고 그러면은 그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게 뭐 순결한 자가 아니지. 어?
음,
어, 이름, 이름보다는 이름, 어, 순결한 자라는 그 삭개오라는 이름보다는 오히려 그 세리장을 하고 있었으니까 뭐, 어, 좋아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순결한 자, 의로운 자 이런 뜻이야. 뭐 이름대로 살, 살지는 않고 세리장을 했으니까 그래 안 그래?
음,
그러니까 당시에 세, 세관이 어땠냐면 로마 정부로부터 세금 징수권을 받지. 그 다음에 일정한 액수의 세금을 이제 그 해고 또 자율적으로 세금을 어느 정도 거둘 수 있도록 그 권한을 줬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그 얘기했어, 내야. 매국노라고도 얘기하고 이리라고도 얘기하고, 어? 은혜야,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음, 들어.
매국노라 그러기도 하고 이리라 늑대라고도 얘기하고 막 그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그 멸시와 도, 도, 그 조롱을 당하고 그랬단 말이야.
음, 음,
이제 이런 배경에서 어 이제 여리고를 들어간 건데, 근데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카이, 순결하다는 뜻을 가진 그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래.
음,
세리의 우두머리다 그런 말이잖아요. 세리장이었고 여기 그 아르키 머리라는 말이야.
음,
텔로네스 세금 징수원 중에 머리였다 그런 말이야. 그리고 또 플루시오스니까 그 부자였어.
음,
세리장이니까 이건 뭐 어, 세리장이니까 이게 어, 토색을 안 할 수가 없어.
음,
음.
음, 왜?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도 한 거 맞아 안 맞아?
음.
삼 절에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어, 예수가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았다라고 얘기해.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라고 돼 있어. 그치? 자, 여기 봐봐. 돌 무화과니까 아, 슈크모레안 해봐. 돌, 돌 무화과. 슈크모레안 해봐봐.
슈크 모래알.
어, 슈크모레안이라는 말인데, 슈케가, 슈케가, 어, 처음에 나오는 슈케가 무화과야.
음.
어, 무화과이고, 모렌 해봐봐. 모렌, 이거는 뭐냐면 뽕나무야.
모래. 음, 뽕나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번, 무화과 뽕나무야.
음, 무화과 뽕나무.
무화과 뽕나무인데 이게 왜 이런 그 무화과 뽕나무라는 명칭을 가졌냐면은 잎이 뽕나무와 같아. 잎이.
음,
잎이 뽕나무와 같고 열매는 무화과 같아. 열매는 무화과 열매처럼 달려.
음,
그래서 돌 무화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먼저 번에 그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에 나왔던 뽕나무는 진짜 오디가 달리는 그 뽕나무야.
음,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거는 무화과 열매처럼 달리는 어, 무화과 뽕나무 나무 또는 돌 무화과라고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올라갔다 그런 말이야.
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어, 거기에 올라가서 예수를 보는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그 거기에 올라갔더니 예수가 그리로 지나가게 됨이다, 됨이로라. 그래 안 그래?
그래.
오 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라고 얘기를 해.
음,
그러면 지금 예수가 삭개오라는 이름을 알아 몰라? 순결한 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삭개오라는 어, 자를 미리 알고 있었던 거 맞아 안 맞아? 아니 봐봐 은혜야. 오 절에 아니 잘 거요?
아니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순결한 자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요.
네.
음, 그러니까 그 돌 무화과 나무에서 사실은 참, 참 감람나무식으로 되기도 하는 건데 거기서 내려오라라고 얘기했는데 어, 이름을 미리 알아 몰라?
음, 음, 알어.
안단 말이요. 그러면 미리, 이름을 예수가 미리 안다는 것은 그쪽에서 그래도 유명하고 유력하니 어, 세리장이라는 걸 알아 몰라?
음, 알어.
어, 들었던 거야. 소문, 예수도 소문으로 듣고 그런 거야. 그냥 딱 보고 삭개오야 이렇게 얘기, 얘기했다고 보면 안 되고.
음,
음, 세리장이었으니까 좀 어느 정도의 음, 인지도, 인지도가 있고 저쪽에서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가장 큰 복음이 뭐야? 예수가 예수가 어디에? 내가 오늘 오늘 집에 오늘 내 집에 유하, 유하여야겠다라고 했다, 했을 때 오늘이 무슨 말인가 봐봐봐. 오늘이라는 단어. 봐봐. 뭐라고 돼 있어, 내야.
음, 세미로?
세메론이잖아. 세메론이면은 누구로, 아, 그, 어, 그, 누구로 가겠다는 얘기요. 어, 그리스도로 머물겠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리스도로. 예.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 또는 태초가 되게 하겠다 그런 말이야. 이게 지금 이게 엄청난 말이야.
네. 맞아.
음, 그래서 순결해지는 게 맞아.
맞아.
음, 근데 오늘 네 집에 간다는, 그리스도가 오늘 네 집에 갈 거라는 말은 그리스도가 삭개오한테 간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랬더니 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다고 막 너를 집 삼아서 간다고 얘기를 하니까 급히 내려와 어떻게 즐거워하며 영접했다라고 나와.
음, 음,
δέχομαι, 영접하다 환영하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근데 즐거워해. χαίρο로, 그치?
음,
되게 즐거워하며 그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그런 말이야.
음,
근데 뭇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그럼 그 당시에는 세리장이라든지 세, 세금 징수원을 전부 다 죄인이라고 취급을 한 거지.
음,
근데 아니 봐봐. 그, 그런데 잘 봐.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라고 뭇사람들이 그러잖아.
음.
근데 그 죄인의 집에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는 의 맞아 맞아.
맞아.
의란 말이야. 의.
맞아.
그리스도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면은 죄인은 없어져 안 없어져? 어, 죄인은 끝나는 거예요.
없어져. 네.
어, 그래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된단 말이야. 그럼 깨끗해 안 깨끗해?
깨끗해.
깨끗한 거예요. 이게 사, 삭개오의 고백은 원래 순결하다, 순결한 자의 고백이기도 해.
네. 음,
삭개오가 순결하다, 순결한 자라는 뜻이니까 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께 이제 말을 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스도한테 말을 하기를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으며 라고 얘기해.
음, 음.
물론 돈 얘기이기도 하지만은, 자, 지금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삭개오한테 머리를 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삭개오는 그리스도의 몸이 돼 안 돼?
그리스도 몸.
그리스도의 몸이 돼. 그리스도의 몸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삭개오라는 몸에 머리를 둔 게 그리스도지.
맞아. 맞아.
그럼 그리스도라는, 그럼 그러면 이 소유를 어떻게 얘기해야 돼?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플러스 육십육 권 또는 삭개오라는 집이지.
맞아.
여기 삭개오가 육십육 권이요.
맞아.
육십육 권, 육십육 권이잖아.
응,
육십육 권의 절반이니까, 육십육 권의 절반이니까 삼십삼 공생애 했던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그러면 절대로 가난한 자들이야. 이?
응,
프토코스 하는 자들이요. 오직 그리스도만 요구하는 자들에게 뭐를 주겠다? 그리스도 머리를 주겠다 그런 말이야. 내 소유에 지금, 지금 삭개오의, 어, 삭개오의 소유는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삭개오는 육십육 권이라는 몸으로 그리고 있다니까?
응,
그러면 머리, 머리와 몸이 그, 그 지금 절반으로 이분의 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응.
근데 누구만 주면 돼?
머리만.
어, 절반 머리만 주면은 저들도, 저들도 반이 돼, 안 돼?
대.
그러니까, 아, 이걸 어떻게 설명, 어. 자, 그리스도가 머리 맞아, 안 맞아?
응. 머리야.
머리고 여기 몸이 있어, 없어?
있어.
근데 지금 그리스도가 삭개오한테 머리를 뒀잖아.
맞아.
그럼 이거를 지금 절반으로 그리, 절반으로 그리는 건데 자기 소유는 뭐 하나야?
응. 그리스도.
뭐, 그리스도 머리 하나지.
응,
근데 뭐를 주겠다는 거야? 자기의 절반의 머리를 절대로, 절대적으로 그리스도만 요구하는 자들한테 절반을 주겠다 그런 말이야. 그럼 그리스도 머리를 두지. 저들한테도.
응.
그럼 절반이 하나가 돼, 안 돼? 한 몸 한 떡 한 영이 되잖아.
하나가 돼. 응,
그러니까 지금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영을, 어, 그 마음 사랑, 말씀 사랑, 죽음 사랑을 구하는 자에게 절반을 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절반은 뭐다? 머리야, 머리.
응.
머리를 주겠다는 거야. 이? 머리를 주, 주면은 저들도 머리를 두고 그 집이 돼, 안 돼?
대.
그래서 집주와 같다라는 소리를 저들도 들어, 안 들어?
들어.
근데 이렇게 얘기해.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해.
응,
아, 얘는 이거 직업 자체가 속여 빼앗는 그거를 토색을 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자기가 그런 게 있잖아.
응,
자기가 그런 적이 있단 말이야. 그럼 내 갑절로 갚으리라 이 말이요.
응, 응,
그러니까 그 자기가 토색하고 빼앗은 일이 있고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은 뭐, 그 뭐야, 그리스도 머리도 주지만은 그리스도 머리로 머리도 주지만은 그 머리가 둔 머리 머리 뭐 그 머리가 어 머리를 두니 사복음서 자체도 사복음서와 함께 저, 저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오직 그리스도만 요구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라는 머리와 사복음서라는 그 몸까지도 통째로 주겠다 그런 말이요.
응, 응,
이거는 삭개오의 고백이지만은 삭개오의 고백이지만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그 자기 어 공생애이기도 해.
응, 응, 응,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기도 해다 그런 말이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자, 여기서 내 소유의 절반 그럴 때, 자, 내 소유 그럴 때 내라는 말은 그 저 뭐야, 삭개오가 뭐라는 거야?
응.
네케바 해봐.
네케바.
네케바라는 거요.
근데 내 소유, 그러니까 네케바가 소유한 절반은 그리스도라는 자칼머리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그거를 넘겨주겠다는 거예요.
자칼머리야.
어?
네.
꼭두각시 하겠다 그런 말이요. 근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아니 지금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기 전에는 맨날 속여 빼앗는 야곱과 같잖아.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렇게 빼앗은 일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내 갑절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 집이 지금 삭개오이기도 하고 사복음서이기도 해 안에.
음. 맞아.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 어?
음.
어 그리스도가 삭개오한테 머리를 두면 삭개오는 삭개오는 그리스도 머리를 주는데 그리스도 머리를 주는데 뭐까지도 주겠다.
음.
사 복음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도 주겠다 그런 말이야.
복음. 음. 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으로 넘겨주겠다 그런 말이야.
음.
그게 사배야.
음.
어, 테트라폴루스란 말이야. 이게 지금 영적인 의미야. 말씀 의미야.
음.
음, 근데 사실 봐봐. 내 소유, 그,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저 사람들이 봤을 때 내 소유의 절반을 준다, 준다는 게 그리스도 머리인데, 어, 일반적으로 보더라도, 저들이 보더라도 소유의 절반을 주고, 그 다음에 지금 세금 걷는 게 전부 다 속여 빼앗은 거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넘기겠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재산이 필요가 없고 뭐만 필요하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머리를 둔 그 상태가, 어?
응.
어, 전부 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또 돈을 다 버리는 거야, 다.
응.
음, 근데 여기서 돈 버리는 얘기요.
맞아.
내 소, 어, 자기 소유가 삭개오, 네케바인, 네케바인 삭개오 소유, 소유가 자카리요.
맞아.
자카리라는 그 머리를 저들한테 넘겨주겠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 다음에 사복음서 원뜻으로 하겠다. 지금 그 말을 미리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 그래요? 어, 그, 그 예수가, 그 예수가 이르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의 씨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 안 해줘?
해줘.
해준단 말이요. 그러면 지금 깨끗하다 깨끗하다 그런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이 자손, 이 삭개오는 이렇게 얘기해. 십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럼 잠깐 잃어버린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잠깐 잃어버렸으나 지금 죽음 가운데 도로 찾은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삭개오는 모든 걸 버려, 안 버려?
맞아. 버려.
모든 걸 버리고 뭐 하나만 찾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머리를, 머리를, 머리를 찾아버린 거예요.
맞아.
음. 근데 그 머리가, 그 머리가 자기 몸을 찾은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아.
음. 이 보통 사건이 아닌 거야, 이게.
맞아.
이거 태초 사건이야, 태초. 베레시트 되는 사건이란 말이야. 예?
맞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분명히 알, 알 것은, 우리가 먼저 알 것은 내 소유의 저, 이제 그리스도가 자기 집, 자기라는 집에 왔잖아.
맞아.
그럼 내 소유의 절반은 그리스도라는 자칼 머리라고.
맞아.
나는 네케바가 되고, 네케바가 저들한테 넘겨줄 거는 자칼밖에 없어.
그리스도. 맞아. 맞아. 그리스도 없어.
그래, 안 그래?
응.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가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 이, 이거 옛사람이잖아.
맞아.
그러면 내 갑절. 그러니까 그 사복음서 원뜻으로 다 넘겨주겠다 그런 말이야.
예.
그럼 이게 돈 얘기였어? 아니면 그리스도가 와서 자기 안에 있던 그 모든 마음 사랑, 말씀 사랑, 죽음 사랑, 사복음서 육십육 권을 통째로 다 해석해 주는 얘기요.
해석해주는 얘기.
어, 그런 얘기란 말이야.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가 저들한테도 머리를 두면은 그게 뭐가 된 거예요? 구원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구원이 되고 잃은, 잃어버린 자를 찾은 거란 말이야. 죽음 가운데 돌아보던 것으로 찾아버린 거란 말이야.
응.
이게 삭개오의 얘기다 그런 말이야. 응?
응.
자, 무슨 말인지 알았지?
어.
음, 여기까지 해자고.
응. 사랑해.
아니, 가만있어 봐. 이게 오경이가 사랑해를 해버렸네. 음. 삭개오라고 썼어. 그 헬라어로 뭐라고 불렀어? 어, 자카이오스야. 이?
응.
누가복음.
응. 십구 장.
벌써 십구 장이야?
응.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이지.
응.
일 절에서부터 어, 그 십 절까지.
응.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